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마음과 뜻과 소망으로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어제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듯이 오늘 하루의 삶도 모든 것 주님께 맡기오니 우리와 동행해 주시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삶을 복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살펴보며 묵상하면서 이 세상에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수많은 영혼들, 나도 그렇게 죄로 인하여서 죽었어야 되는 그런 인생이었는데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나를 위해 피 흘리시고 대신 죄값을 치러주시고 그 모진 고통과 고난을 당하시면서 우리를 다시 새 생명으로 이끌어 주셨음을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큰 은혜를 입었습니다. 예수님 앞에 그 은혜를 입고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인생들이 오늘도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의지하고 세상 바라보지 않고 십자가 바라보며 늘 은혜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들과 가정에서 제단 쌓는 모든 가정들을 오늘도 은혜의 손길로 이끌어 주시옵시고 날마다 깨달음을 얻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받고 누리며 살아가는 이 놀라운 사랑의 놀라운 역사들이 어떻게 일어나고 있는지를 몸소 체험하고 증거하고 간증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하여 안타까운 마음으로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을 은혜의 손길로 붙잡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몸이 아프셔서 원치 않는 질병으로 인하여서 어려움 당하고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을 오늘도 치유와 생명의 손길로 함께해 주시옵소서. 빠른 회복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또 여러 가지 질병 앞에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는 우리 마음들을 하나님의 위로의 손길로 함께해 주시옵소서. 모든 것 되시는 주님께 맡기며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온전히 경험하고 치유의 능력이 나타나는 복된 인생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가정들을 돌봐주시옵시고 또 우리 자녀들을 주님의 은혜의 손길로 늘 함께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가정과 자녀들 가운데 역사하시고 인도해 주실 때마다 우리 믿음의 가문들을 이뤄가고 믿음의 놀라운 열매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자녀들 마음속에 예수님 믿고 성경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 세상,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은혜를 경험하며 또 믿음 안에 온전히 세워지는 자녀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실 때 그 마음속에 하나님 주시는 마음과 비전이 우리 자녀들의 갈 길을 알려주시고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이 어렵고 힘든 순간들을 잘 지내고 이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고 그 마음도 붙잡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제 당회를 마치고 구역회를 앞두고 있으면서 우리 한 해 동안 함께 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하고 내년에도 주님의 은혜가 역사하심을 의지하고 바라고 믿으면서 우리 교회가 가진 사명을 다시 한번 세워가려 합니다. 모든 것 되시는 주님 앞에 우리 능력의 손길로 임하여 주시는 주님 찬양하고 우리 교회의 비전과 꿈과 소망을 우리 성령님과 함께 일어나갈 수 있는 복된 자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고 오늘 하루도 주님께 모든 것 맡기고 주님 주시는 은혜와 사랑으로 늘 형통한 삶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시며 축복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들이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 24장입니다. 구약성경 1188쪽에 나와 있습니다. 에스겔 24장 말씀 교독하시면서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 24장 말씀 구약성경 1188쪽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먼저 1절 읽겠습니다. 아홉째 해 열째 달 열째 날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날짜 곧 오늘의 이름을 기록하라. 바벨론 왕이 오늘 예루살렘에 가까이 왔느니라.
너는 이 반역하는 족속에게 비유를 베풀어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가마 하나를 걸라.
건 후에 물을 붓고 양떼에서 한 마리를 골라 각을 뜨고 그 넓적다리와 어깨 고기의 모든 좋은 덩이를 그 가운데에 모아 넣으며 고른 뼈를 가득히 담고 그 뼈를 위하여 가마 밑에 나무를 쌓아 넣고 잘 삶되 가마 속의 뼈가 무르도록 삶을지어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피를 흘린 성읍 녹슨 가마 곧 그 속에 녹을 없이 하지 아니한 가마여 화 있을진저 제비 뽑을 것도 없이 그 덩이를 하나하나 꺼낼지어다.
그 피가 그 가운데 있음이여 피를 땅에 쏟아 티끌에 덮이지 않게 하고 덮이게 하지 않고 맨 바위 위에 두었도다.
내가 그 피를 맨 바위 위에 두고 덮이지 아니하게 함은 분노를 나타내어 보응하려 함이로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화 있을진저 피를 흘린 성읍이여, 내가 또 나무 무더기를 크게 하리라.
나무를 많이 쌓고 불을 피워 그 고기를 삶아 녹이고 국물을 졸이고 그 뼈를 태우고
가마가 빈 후에는 숯불 위에 놓아 뜨겁게 하며 그 가마의 놋을 달궈서 그 속에 더러운 것을 녹게 하며 녹이 소멸되게 하라.
이 성읍이 수고함으로 스스로 피곤하나 많은 녹이 그 속에서 벗겨지지 아니하며 불에서도 없어지지 아니하는도다.
너희 더러운 것들 중에 음란이 그 하나이니라. 내가 너를 깨끗하게 하나 네가 깨끗하여지지 아니하니 내가 네게 향한 분노를 풀기 전에는 네 더러움이 다시 깨끗하여지지 아니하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은즉 그 일이 이루어질지라. 내가 돌이키지도 아니하고 아끼지도 아니하며 뉘우치지도 아니하고 행하리니 그들이 네 모든 행위대로 너를 재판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 눈에 기뻐하는 것을 한 번 쳐서 빼앗으리니 너는 슬퍼하거나 울거나 눈물을 흘리거나 하지 말며
죽은 자들을 위하여 슬퍼하지 말고 조용히 탄식하며 수건으로 머리를 동이고 발에 신을 신고 입술을 가리지 말고 사람이 초상집에서 먹는 음식물을 먹지 말라 하신지라.
내가 아침에 백성에게 말하였더니 저녁에 내 아내가 죽었으므로 아침에 내가 받은 명령대로 행하매
백성이 내게 이르되 네가 행하는 이 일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는지 너는 우리에게 말하지 아니하겠느냐 하므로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성소는 너희 세력의 영광이요 너희 눈의 기쁨이요 너희 마음의 아낌이 되거니와 내가 더럽힐 것이며 너희의 버려둔 자녀를 칼에 엎드러지게 할지라.
너희가 에스겔이 행한 바와 같이 행하여 입술을 가리지 아니하며 사람의 음식물을 먹지 아니하며
수건으로 머리를 동인 채 발에 신을 신은 채로 두고 슬퍼하지도 아니하며 울지도 아니하되 죄악 중에 패망하여 피차 바라보고 탄식하리라.
이같이 에스겔이 너희에게 표징이 되리니 그가 행한 대로 너희가 다 행할지라. 이 일이 이루어지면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라 하셨느니라.
인자야, 내가 그 힘과 그 즐거워하는 영광과 그 눈이 기뻐하는 것과 그 마음이 간절하게 생각하는 자녀를 데려가는 날,
곧 그 날에 도피한 자가 네게 나와서 네 귀에 그 일을 들려주지 아니하겠느냐.
그 날에 내 입이 열려서 도피한 자에게 말하고 다시는 잠잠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너는 그들에게 표징이 되고 그들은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아멘.
오늘 우리들이 함께 보신 에스겔 24장에서는 이제 장차 예루살렘 성전에 닥치게 될 큰 환난에 대해서 여러 가지 비유로 또 형상들, 내용들로 인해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예언하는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남유다 왕국이 이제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하고 또 무너지는 그 과정에 참 무시무시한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 백성들이 그런 일들이 앞으로 이 심판으로 나타날 것을 듣고 또 들었으면 깨닫고 깨달았으면 변해야 되는데, 여지까지 여러 선지자들과 또 예언자들이 말하는 내용들에 대해서 잘 귀담아 듣지도 않고요. 몇몇 사람들이 깨닫는다 할지라도 변화가 없죠. 하나님의 마음은 이 백성들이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그 현장을 어떻게든 피하게끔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공의의 하나님으로서 죄는 분명히 심판하고 죄에 대해서는 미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계시지만 사랑의 하나님으로 그 백성들이 이러한 심판에 어려움 당하는 것을 원치 않으시죠. 그래서 사람들을 보냅니다. 예언자들을 통해서 말하게 합니다. 말씀을 깨닫게 하고 또 그런 삶의 결단으로 변화된 삶을 살아갈 것을 계속 요청하지만 그런 어떤 변화된 모습들이 나타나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는 결국 이 심판에 대한 무시무시한 내용들을 알려주시기로 한 거예요. 앞으로 이 심판이 어떻게 나타날지 에스겔을 통해서는 두 가지 비유, 오늘 말씀에서는 가마솥 비유와 울지 않는 장례에 대한 비유를 통해서 너희들이 이제 앞으로 당할 이 심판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좀 깨달으라고 주시는 말씀들을 오늘 우리가 함께 보셨습니다. 자, 먼저 가마솥 비유는요, 가마솥과 좋은 고기가 준비됩니다. 여기서 에스겔은 가마솥을 준비하고 솥에 물을 붓고 그리고 양 중에 좋은 것을 골라서 각을 뜨고 넓적다리와 어깨 고기, 좋은 고기, 좋은 뼈를 그곳에 담고 끓이게 됩니다. 가마솥은 예루살렘 성을 상징하고요. 좋은 고기와 또 좋은 뼈 이런 것들은 예루살렘들의 귀족들을, 지도자들을 상징하는 거예요. 예루살렘 멸망의 날에 그들이 큰 재난을 당하게 될 것을 이런 비유로 계속 말씀을 주시는데, 하나님께서 좋은 고기와 또 좋은 뼈를 가마솥에 넣어 삶은 뒤 다시 꺼낼 때에 원래는 순번을 정해서 꺼내게끔 그렇게 의식을 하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닥치는 대로 걸리는 대로 꺼내라고 명을 하십니다. 여기서 좋은 고기와 뼈를 꺼낸다라는 것은 앞으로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 함락되고 고난을 당하는 그 현장에서 성을 탈출하는 사람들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리고 좋은 고기와 좋은 뼈는 이제 귀족들과 지도자라고 말씀을 해드렸는데, 이 예루살렘의 지도자들이 도망하다가 재난을 당할 때 그 누구 없이 다 똑같이 예외 없이 그 재난 가운데 어려움을 당하게 될 것이다라는 것을 이 비유를 통해 알려주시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뜨거운 장작불이 나오는데요. 가마솥 화로에 더 많은 장작을 넣어서 가마솥이 완전히 달구어지게 함으로써 그 안에 그동안 계속 쌓여있던 녹을 완전히 없애버리도록 명령하십니다. 이것도 역시 예루살렘 거민들이 성 안에서 바벨론 군대에 의해 살육당하고 죽임을 당하는 그런 형상들을 이런 비유로 말씀을 해주시는 건데, 실제로 우리가 나중에 예레미야 말씀을 이제 보시게 되면 그러한 일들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지 자세하게 묘사가 돼 있습니다. 울지 않는 장례 비유도 나오는데요. 여기는 에스겔이 가장 기뻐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친다라는 의미로 먼저 말씀이 시작되는데, 그것은 사랑하는 아내가 죽는 것을 뜻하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이 죽으면 장례 예식을 절차에 의해서 이렇게 진행하지 않습니까? 그 절차는 다 의미가 있고 순서가 있죠. 그런데 에스겔의 아내가 죽임을 당할 때 슬퍼하거나 울지도 말고 또 입술을 가리지도 말고 먹지도 말고 오직 단식하면서 수건을 머리에 동이고 신을 신으라는 명령을 받습니다. 일반적인 장례를 치르는 모습과는 좀 다른 모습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례를 치를 때 어떤 모습으로 하냐? 이제 누가 죽으면, 가족 중에 누가 죽으면 상주들은 머리를 동이고 수건을 풀고 슬픔을 표시하기 위해 자기 머리에 재를 뿌리고 맨발로 다니고요, 수염을 가리고 이웃들이 이 상당한 가족들을 위해서 음식을 만들어다 갖다 주거든요. 그런데 그것을 일반적인 그 장례 절차로 본다라면 지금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내용은 다 완전히 반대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편적인 장례 예식과 전혀 다른 모습으로, 반대하는 모습으로 명령하시는 이유는 뭐겠느냐? 역시 이 심판과 고난의 현장에서 이 백성들이 슬퍼할 겨를도 없고요. 거기에 어떻게 또 대처를 해야 될지 대비할 겨를도 없이 정말 엄청난 환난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라는, 극도의 슬픔을 당하게 될 것이다라는 것을 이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심판의 모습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사람이 어떠한 노력과 수고를 해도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반드시 이루어지는 심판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뜻 앞에서 사람은 자신의 힘과 능력을 의지할 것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해야만 이 모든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비유를 통해서 알려주시는 거죠.
그래서 에스겔 선지자는 이 말씀을 받아들이면서 그에게 남는 한 가지 마음은 절망입니다. 절망. 우리에게 소망이 없구나. 이 죄의 결과는 이렇게 무서운 거구나. 죄를 짓고 심판당하는 백성들에게 있어서 소망은 없구나. 그래서 오늘 에스겔의 마음이 오늘 우리의 삶에 적용된다라면, 예수님이 없으셨다라면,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지 않고 피할 길을 열어주시지 않았더라면, 십자가가 없었더라면 우리도 이러한 심판의 대상이 되었을 텐데, 죄로 인하여서 죽는 영혼들, 영원한 형벌 가운데 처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불쌍한 심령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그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고 반드시 있어야 할 심판을 면하게 해주셨으니 우리에게는 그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상상할 수도 없고 이미 이전에 경험해 본 적도 없었던 그런 무시무시한 일들이 우리 앞에 펼쳐질 터인데 그걸 다 면하게 해주셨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하나님께서는 공의로우신 분으로서 심판에 대해서 단호하게 역사하시는 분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피할 길을 열어주셨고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고, 또 지금도 우리 지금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인생에서도 역시 예수님 나의 중보자가 되어주셔서 내가 어떤 죄를 짓든지 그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는 영혼들에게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이름들을 다 불러가시면서 이런 죄는 내가 이미 십자가에서 다 대가를 치렀으니 하나님 용서해 주셔야 합니다. 성령님은 어떻습니까? 성령님은 우리를 도우시는 영으로서 보혜사가 되시고 중보자가 되셔서 또 역시 내가 죄를 지어도 그 죄를 깨닫게 하시고요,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시고 예수님 은혜를 생각나게 하시고 십자가를 바라보게 하시는 그 도우시는 영을 통해 우리는 오늘 하루 부족하지만 그러나 여전히 절망 가운데 심판 가운데 있는 존재들이 아니라 소망을 품고 천국 바라보며 하나님 백성으로 거듭날 수 있는 은혜를 성령님의 역사하심과 지혜를 통해서 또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것도 이러한 은혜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우리가 어제 우리의 삶을 잘 살아가서 내가 건강을 잘 지켜서 내가 무언가를 열심히 했기 때문에 그 대가로 주어지는 하루가 아니고요. 죽을 수밖에 없는 영혼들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과 같이 주신 이 하루의 시간을 오늘 이 새벽잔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까? 오늘 에스겔은 비유로 말씀해 주시는 심판의 무서움에 대해서 두렵고 떨 수밖에 없었는데 우리의 삶에서는 이미 그 모든 어려움과 슬픔을 십자가에서 해결해 주신 예수님이 계셨으니 나는 오늘 하루도 은혜로 살아가는구나.
이렇게 우리에게 은혜로 함께 하시는 주님 앞에 우리는 어떻게 우리 하루를 살아갈 수 있을까? 우리 마음속에 주시는 소망과 그리고 또 비전, 우리 마음속에 잘 간직하시고 기도하시면서 주님 주시는 능력으로 오늘 하루를 잘 지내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든 삶을 내어 맡기고 기도하면서 해결받으시고 주님 주시는 능력으로 날마다 세움받는 우리 인생들이 되셔서 오늘도 주님 앞에 기쁨으로 살아가시고 복음 앞에 능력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실 때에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 이 땅에 오신 이유 정말 감사하고, 지금 또 우리가 강림절 절기를 지내고 계시는데 이제 성탄절을 앞두고 지내시는 이 절기의 의미들이 나에게는 어떤 은혜가 될까 묵상하시면서 그 은혜로 오늘 하루를 잘 지내시는 복된 삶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찬양하시면서 깨닫고 또 기억하고 생각해야 될 것은 예수님이 우리의 소망이 되시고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시고, 어둠 가운데 죄로 인하여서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어둠과도 같은 우리의 인생, 우리 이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 나를 살리시고 나에게 소망 주시고 변함없는 반석이 되어 주셨다. 부활하신 주님이 내 삶의 평강과 은혜를 지금도 베풀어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감사하시면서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찬양하신 후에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에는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은혜 베풀어 주신 주님 앞에 먼저 감사하고 오늘 하루를 성령님 주시는 지혜와 인도하심을 통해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달라고 그렇게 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열방의 소망. 예수 열방의 소망, 예수 우리의 위로자, 주는 온 땅의 영원한 소망. 예수 어둠 속의 빛, 예수 어둠 속의 빛, 예수 변함없는 진리, 주는 온 땅의 빛이 되시네. 우리 위해 죽으시고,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 우리 위해 죽으시고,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 우리 위해 죽으시고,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주님만이 소망이요 변함없는 반석이라. 주님만이 온 세상을 비추시네.
또 죽음에서 부활하신 우리 구주 평강의 왕, 주를 믿는 모든 자의 소망 되신 주님만이, 주님만이 소망이요 변함없는 반석이라. 주님만이 온 세상을 비추시네. 또 죽음에서 부활하신 우리 구주 평강의 왕, 주를 믿는 모든 자의 소망 되신 주님만이 소망이요, 주님만이 소망이요 변함없는 반석이라. 주님만이 온 세상을 비추시네. 또 죽음에서 부활하신 우리 구주 평강의 왕, 주를 믿는 모든 자의 소망 되신 주를 믿네. 우리 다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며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은혜 주시는 주님께 감사하고, 오늘 그 은혜를 힘입어서 하루를 살아갈 때에 내 마음속에 소망이 넘치고 은혜가 넘치고 또 부활신앙으로 다시 한번 일어나는 역사가 나타나게 도와달라고 우리 간절히 부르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크게 외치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